오늘 광야에서의 시험은 신학적으로 매우 중요한 위치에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아담과 둘째 아담이신 그리스도의 대조입니다. 첫째 아담은 사탄의 시험에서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둘째 아담이신 그리스도는 승리하셨죠. 아담은 최상의 환경인 에덴 동산에서 실패했지만 예수님은 광야라는 최악의 환경에서 승리하셨습니다. 또 예수님의 광야에서의 40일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40년을 연상시킵니다. 이스라엘은 결국 실패했죠. 하지만 예수님은 승리하셨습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 첫 번째 하신 일이 마귀와 1대1의 대결을 벌이신 일입니다. 인류가 받은 첫 번째 시험이 뭐였죠? 첫 번째 시험. 창세기 3장 에덴 동산에서의 시험 맞습니다. 여자가 쳐다보니 그 나무 열매는 먹음직하고 소담스러워 보였다. 그뿐 아니라 그것은 슬기롭게 해줄 것처럼 탐스러웠다. 그래서 여자가 열매를 하나 따서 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자. 그도 그것을 먹었다. 요한일서 2장 16절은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 곧 육의 욕망과 눈의 욕망과 살림살이에 대한 자만은 아버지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온 것입니다. 예수님을 시험한 것도 세 가지입니다. 돌더러 빵이 되어보라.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보라. 모든 권세와 영예를 줄 테니 무릎을 꿇어봐라. 악마는 세 가지로 예수님의 정체성을 흔들려고 합니다. 네가 하느님의 아들이거든 돌들이 빵이 되게 하라. 예수님은 얼마든지 돌을 빵으로 바꿀 수 있는 분이셨어요. 5,000명을 먹이신 사건에서도 충분히 그 능력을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왜 주님은 지금 돌이 빵이 되게 하지 않으셨을까요? 그거는 예수님께서 지상에 오신 목적이 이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병이어 기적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5,000명을 먹이시고 배불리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빵이신 그리스도를 알려주시기 위해서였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악마에서 싸운, 그래서 이긴 예수님을 통해 승리의 비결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마귀는 거짓으로 유혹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진리로 맞서 이기시지요. 악마와의 전쟁은 진리 전쟁입니다. 악마를 이기려고 하면 우리는 진리로 무장을 해야 돼요. 속임수를 분별해내려고 하면 먼저 진리를 알고 있어야 합니다. 가짜를 분별하려고 하면 진짜가 뭔지를 알아야 되는 거죠. 거짓이 진리처럼 위장할 때가 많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악마는 하와에게 거짓으로 다가와 유혹했습니다. 오늘날에도 보면 아주 어이없는 신천지와 같은 이단에 넘어가는 사람이 많아요. 어떻게 저런 곳에 빠질 수 있을까 참 신기합니다. 가짜를 너무나 설득력 있게 가르치니까. 옛날에 가짜 약들 파는 약장수 있었잖아요. 시장통에. 사람들이 구경하면서도 저거 누가 사냐고 했지만 어느새 듣다 보면은 계속 빠져들어가서 돌아갈 때는 약 한 봉지씩 다 사갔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이 거짓에 무릎을 꿇은 거예요. 하느님과 같이 될 거라는 속삭임에 무너졌어요. 오늘날 거짓은 그때보다 훨씬 더 정교합니다. 주님은 40일간 광야에서 단식하셨어요. 하루 굶는 것도 힘든데 40일이면 이거 뭐 상상도 할 수 없는 배고픔이겠죠. 예수님도 육신을 갖고 계셨는데 먹는 문제보다 절박한 문제가 어디 있습니까? 배가 고프면 빵을 먹어야 되죠. 성경은 빵을 부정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일상에서 돈이 얼마나 필요한 겁니까? 하지만 주님은 오늘 사람이 빵으로만 사는 것은 아니다. 빵보다 더 중요한 말씀으로 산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사실 육신적인 필요와 영적인 필요는 둘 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순간이 온다면 우리는 뭘 붙들 것인가? 이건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거는 순간과 영혼의 문제이기 때문이에요. 빵은 육체가 살기 위해 필요하지만 아무리 잘 먹어도 언젠간 우리는 죽음 앞에 설 수밖에 없습니다. 철학자 장자크 루소는 우리가 살면서 어떤 유혹을 받는지를 나이별로 분류를 했어요.
10대에는 과자에 움직이고, 20대에는 연인에 움직이고, 30대에는 쾌락에 움직이고, 40대에는 야심에 움직이고, 50대는 불륜의 유혹에 움직이고, 60대에는 탐욕에 움직이고, 70이 지난 뒤에야 비로소 나이가 어떻든 유혹에 다 약하다는 것을 알게 된다. 그때 남는 건 하찮은 일로 서러움을 느끼고 늘 무시당한다고 생각하는 외로운 사람 하나일 뿐이다. 돈을 간절히 원했던 사람이 돈을 많이 벌면 그 탐욕이 없어져야 되잖아요. 근데 그것으로 부족합니다. 그래서 빵의 유혹은 먹는 문제가 아니에요. 온갖 유혹이 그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배부름으로 끝나는 게 우리 인생이라면 얼마나 허무하겠어요. 하느님이 원래 그렇게 만들지를 않으셨거든요. 무엇에 의지하며 살 것인가? 하느님을 떠나면 인간은 자기 힘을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 마귀가 가르쳐주는 대로 거짓은 진리 같아 보이고 진리는 거짓처럼 보이는 착시 현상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하느님 없이 살 수 있다고 가르치는 겁니다. 내가 하느님이 된다는 거죠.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은 세상 물질의 결핍이기도 하지만 물질 문제 이전에 하느님으로부터 멀어져서 내 힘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곳에서 시작되는 문제들입니다. 사실 그때부터 인생이 힘들어지기 시작해요. 철학자 파스칼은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빈 구멍 하나씩을 가지고 태어난다. 역사 안에서 우리는 그 빈 구멍을 권력과 부귀와 지식으로 메꿔보려고 했지만 언제나 공허하고 무상하고 허무하고 외롭게 세상을 떠날 수밖에 없었어요. 하느님께서 만드신 인간의 빈 구멍은 하느님으로만 메꿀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의 빈자리를 채우실 수 있다는 믿음, 그분만이 세상의 전부이며 중심이시라는 믿음, 주님께 의탁할 때 내 인생 순례의 여정에 동반자로 함께 하신다라는 믿음이 세상 유혹을 이길 수 있다라는 사실을 오늘 복음을 통해서 배웁니다. 예수님은 악마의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악마는 예수님을 이길 수가 없어요.
우리가 섬겨야 할 유일한 분은 오직 주님이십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세상이 궁극적인 목적이 아니라는 사실을 배우게 돼요. 사순절은 인생의 축소판과 같습니다. 우리는 감추어진 유혹과 드러난 유혹, 끈질기고 교묘한 유혹에 오늘도 걸려 넘어졌어요. 소유욕과 지배욕을 자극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선과 악이 뒤엉키고 풍랑이 몰아치는 인생을 항해하고 있어요. 위험한 광야 같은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마귀는 여전히 날뛰고 있어요. 문제투성이인 세상입니다. 그럴지라도 하느님이 예수님을 지켜주셨던 그 뜻이 오늘 우리를 지켜주고 계십니다. 위험하고 예측할 수 없는 광야 속에서도 천사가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광야에서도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사순일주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